어, 뭐지?
또 다른 포인트?
또 다른 포인트? 빠이?
오, 빠이라는 곳이 있네요.
여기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치앙마이 안에 있는데 다른 느낌.
어, 어.
야, 이건 정말 그냥 고즈넉한 시골 같다. 더 휴양지 같은 느낌.
네.
네.
좀 더 산악 지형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네, 자연 경관이 너무 예쁘다. 너무 좋겠다.
야,
이 봉고 버스가 빠이를 거쳐서 치앙마이까지 가는 버스예요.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이면
한 시간 반?
음.
뭐.
괜찮네요.
이야, 대박.
음.
이 여행자 숙소인데요. 태국 사람들 전통주택, 시골주택처럼 돼 있어요. 다 볏짚으로 다 지붕이 돼 있고.
일 박에 만 원.
야, 저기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우와.
우와, 엄청 싸다.
어, 진짜.
숙소 너무 느낌 좋죠?
숙소, 숙소. 어, 느낌. 아, 대나무길.
온천이 있다 해서 왔어요. 여기 정말 온천이 좋대요. 그런데 여기 입장료가 이백 바트예요.
숲속 노천 온천이야?
네?
이거 자연이에요?
자연?
에이, 진짜로?
대박.
물이 엄청 깨끗하고요. 온천이 흘러가는 물이에요.
어떻게?
대박이다. 어,
흐르는 온천.
아니, 스위스 갈 필요가 없는데 여기 가야겠는데요?
와.
<laughs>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치앙마이 통해서 빠이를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좀 이렇게 단기 일정보다는 좀 장기 일정으로 가야 이제 이런 데까지도 한번
아,
음,
갈
음, 그쵸, 그쵸.
볼 곳이 많.
수 있고.
한 달 살기가 딱이네요.
빠이 캐니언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그랜드 캐년 이름 비슷하게.
어, 여기 좀
우와.
어, 길이 좁습니다. 옆에는 낭떠러지기예요. 그런데 가야 되겠죠?
무섭다, 근데 여기는 위험해 보였어요.
어, 좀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위험한데요?
어, 자전거 타고.
절벽 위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서 있잖아요. 여기가 선셋 포인트로서는 아주 좋다고 해요.
아, 선셋 때문에.
아, 정말. 너무 예쁘겠다.
와,
경관이 너무 예쁘다.
진짜 여유롭다.
진짜 포토 스팟으로
아.
그쵸?
제격인 것 같아요. 최적인 것 같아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잘 찍었다.
와, 하늘하고 노을 지는 것까지 딱.
응. 야시장 가야죠.
음,
갑니까?
진짜 너무 좋아.
야시장.
가야죠.
아.
어, 이런 분위기 너무
너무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어.
와.
지금은 조금 한산하긴 한데 버스킹도 있어.
그쵸. 진짜
웬일이야.
나 진짜 가고 싶다.
여유롭다.
이분들은 매일 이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아, 전통 의상 입고 막 돌아다니고 싶다.
저런 거 입어주면서 딱 돌아다니면 너무 좋죠.
음.
뭐지?
뭐지 저거?
이게 뭐, 뭐예요?
얘기만 들어봤고 직접 제가 먹어보진 못했는데요.
아, 로띠.
로띠.
맛있겠다.
아, 저건 또 뭐예요? 먹을 게 너무 많다.
그러니까.
진짜 너무 많네요.
따끈따끈한 게 달콤한 게 맛있어요. 맛있다.
아, 치앙마이 가보고 싶다.
어, 치앙마이 오픈런 하고 싶어요.
치앙마이, 저는 제 스타일이에요.
네.
아, 음.
푸켓도 좋았지만 치앙마이는 정말 살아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방콕, 푸켓이랑 좀 다른 느낌인 것
네,
네.
같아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어.
어디가 제일 인상 깊었어요?
캐니언도 너무 멋지지 않았어요?
아, 그러니까.
네. 저는 저기 온천, 따뜻한 나라에서 그렇게 해본 적은 없잖아요.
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더군다나 숲속에서 <gasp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치앙마이 여행 경비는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되나요?
보통의 이제 여행 상품이 한 오 일에서 육 일 일정으로 잡혀 있는데
네.
네.
한 백만 원 초반대에서 중반대
오, 괜찮다.
어,
이것저것 체험하기 아주 좋은 지역이 바로 치앙마이고, 직항이 지금 예정된 게 한 칠월 중순부터거든요.
그러니까요. 네네네.
칠월 중순.
그러니까 우리나라, 네, 우리나라
직항 생기면 좋겠다.
네.
기준으로 이제 여름 성수기에는 치앙마이도 여행 목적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 오픈런 식구들에게 정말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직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 정말 여행 갈 때 한번 연락을 드릴게요.
네, 연락드리고 싶어요.
네, 자문을 한번 구하겠습니다.
<laughs>
네.